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구십일 번입니다. 풍력 터빈 설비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시설하는 운전 상태를 계측하는 계측 장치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풍력 터빈이니까 이거잖아, 이거예요. 높은 타워에 설치되어 있는. 그래서 얘 웅 돌게 되면은 발전하는 거. 여러분 왜 관광지 가시면 많이 보시는 그 풍차라고 하는 그게 풍력 발전기입니다. 이 풍력 발전기인데 얘에 대해서 항상 고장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려고 뭘 설치해 뭐 해야 됩니까? 풍속계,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그죠? 주변 온도, 압력 다 측정해야 돼요. 조도계는 뭐예요? 이거는 빛의 양을 측정하는 거예요. 빛의 양을. 여러분 공부하시는 뭐 교실이라든지 사무실에 빛이 좀, 좀 어두워요. 여러분들이 생활하실 때. 그럼 뭘 가지고? 조도계를 가지고 조도를 측정해서 일반 사무실이나 강의실에서 필요한 조도가 확보됐는지를 비교하시고, 만약에 그게 안 됐다 그러면 램프를 바꿔서 조도를 확보하시면 어둡다는 느낌은 또 없앨 수 있는 것이죠. 그때 쓰는 게 조도계예요. 그러니까 풍력 터빈, 즉 풍력 발전 쪽에는 설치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다음 구십이 번 문제입니다. 전압의 종별에서 교류 육백 볼트는 무엇으로 분류하느냐라고 표현됐어요. 우리가 전압의 종별, 즉 구분한다라고 했을 때 어, 교류는 일 킬로볼트 이하, 직류는 일 점 오 킬로볼트 이하를 우리가 저압이라고 합니다. 저압. 그러면 일, 교류 일 킬로볼트 초과, 직류 일 점 오 킬로볼트 초과, 칠 킬로볼트 이하는 고압이고요. 칠 킬로볼트 초과가 되면 특고압이 되는 거죠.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이제 특별저압이라는 걸 기억해야 되죠. 그죠? 교류 오십 볼트, 직류 백이십 볼트 설정해서 오십 볼트 이하, 백이십 볼트 이하는 뭐가 된다? 네, 특별저압이 된다. 그것까지 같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육백 볼트니까 어, 어디에 속합니까? 저압에 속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구십이 번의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구십삼 번입니다. 옥내 배선 공사 중 반드시 절연전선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공사 방법은? 나전선을 쓸 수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절연전선이 아니면 피복이 없는 나전선이잖아요. 나전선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 첫 번째 애자 사용 공사인데 전기로용 전선, 그죠? 그 다음에 절연 피복물이 녹아버리는 장소, 그 다음 취급자 이외에 다른 사람이, 일반인이 접근하지 않는 장소, 그죠? 그 다음 버스덕트 공사, 그 다음 라이팅 덕트 공사, 저압 접촉 전선 및 유형 전차, 그죠? 이게 나전선을 쓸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므로 지금 현재 여기에서 절연전선이 아니어도 된다. 누구예요? 버스덕트 공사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설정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뭐 더 들어갈 것도 없어요. 그죠?
다음 구십사 번. 시가지 시설하는 사용전압 백칠십 킬로볼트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이 철탑이고 전선이 수평으로 이 이상 있는 경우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이 사 미터 미만인 때에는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경간은 몇 미터 이하에 되느냐라고 표현이 돼 있고, 이건 이제 상대적, 이제 예외적인 상황을 설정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가지 쪽에서 이제 별다른 얘기 없으면 목주와 A종은 경간이 칠십오 미터 이하, B종은 백오십 미터 이하, 철탑은 사백 미터 이하가 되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백칠십 킬로볼트 이하 설정을 해가지고, 그죠? 지금 철탑이, 철탑 설정하는데 전선이 수평으로 이 이상이 있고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이 사 미터 미만인 때에는 경간을 줄여요. 위험하니까. 가까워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는 얼마로? 사백이 아니라 이백오십 미터로 설정한다. 뭐 이렇게 자주 언급되는 얘기는 아니니까요. 간단하게 확인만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전압 백칠십 킬로볼트 이하의 변압기를 시설하는 변전소로서 기술원이 상주하여 감시하지는 않으나 수시로 순회하는 경우 기술원이 상주하는 장소에 경보장치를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그러니까 별 문제 없을 때 음, 설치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문제가 생기면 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옥내 변전소 화재 발생했으면 알려줘야죠. 그러니까 설치해야 될 거고, 제어회로 전압이 현저히 저하한 경우, 그러면 이제 컴퓨터로 제어를 해야 되는데, 또는 그 제어를 시켰는데 그 동작을 해줘야 될 부분에 전압이 떨어지게 되면 제대로 동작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경보장치 울려줘야죠. 그 다음에 운전 조작에 필요한 차단기가 자동적으로 차단한 후 다시 닫았다라고 했어요. 그럼 다시 닫은 거니까 이건 굳이 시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 수소냉각식 조상기는 그 조상기 안에 수소의 순도가 구십 퍼센트 이하로 저하한 경우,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그 동기발전기 쪽의 수소냉각 방식에서 수소가스 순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 유지, 그 밑으로 떨어지면 경보장치 울리거든요. 그거는 동기발전기를 보호하는 차원이고 발전소에 있는 발전기의 냉각 방식 부분을 고려한 것이고, 이건 변전소니까 따로 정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이건 잘 언급이 안 되긴 합니다만 일단 법령상은 맞는 얘기예요. 정답은 삼 번으로 설정하시고, 보기 사 번은 따로 좀 많이 읽어보세요. 근데 난 잘 안 나오는 건 좀 뺐으면 좋겠다 그러면 과감히 빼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구십육 번. 특고압 탄행식 변압기 냉각장치에 고장이 생긴 경우를 대비해서 어떤 보호장치를 해야 되느냐. 변압기를 보호할 때는 경보장치와 차단장치를 같이 씁니다. 그래서 변압기 용량이 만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이 되는, 우리가 통상 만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의, 이상의 용량을 갖는 변압기를 대용량 변압기라고 하는데, 대용량 변압기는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차단장치로 동작을 시켜요. 근데 만 킬로볼트 암페어 미만의 변압기의 경우는 상황에 따라 경보장치 및 차단장치를 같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변압기 중에서 탄행식 변압기의 경우 그 탄행식으로 설정했을 때 그러니까 외부의 어떤 힘을 가지고 냉각을 시켜주는데 여기서 보다시피 냉각장치 고장이 생겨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바로 어떤 변압기가 터지거나 그런 경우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경보장치를 울려서 관리자한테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조만간에 냉각이 잘 안 되니까 온도가 올라갈 거야. 조만간에 터질 거야. 그러니까 빨리 와서 고쳐. 이렇게 알려주는 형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십육 번의 정답은 일 번 경보장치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구십칠 번 특고압 가공전선로 지지물로 사용하는 비종철주, 비종철근 콘크리트주는 주 또는 철탑의 종류에서 전선로에, 자 이거 밑줄 치세요. 양쪽의 경간차가 큰 곳, 이건 다른 말로 균형이 안 맞는 거죠. 평형이 안 맞는 거죠. 불균형 장력 또는 불평형 장력 또는 경, 경간차 큰 곳, 여기에선 누가 쓴다? 내장형을 사용한다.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각도형은 수평각도 삼 도 넘는 곳, 일류형은 한쪽으로 힘받는 곳, 보강형은 말 그대로 보강이 필요한 곳, 이렇게 설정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내장형이죠. 경간차 큰 곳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구십팔 번 문제. 아파트 세대 욕실에 비대형 콘센트를 시설하고자 한다. 다음의 시설 방법 중 적합하지 않은 것. 여러분 비대형 콘센트다. 이거 딱 하면 뭐가 여러분 연상이 되셔야 되냐면 전기 시설물이다라는 거죠. 어디에 시설된? 욕실에, 욕실에 시설된 전기 설비다라는 겁니다. 감전의 우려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 안 튀게 해줘야 되고요. 혹시라도 감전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보호장치는 빨리 동작을 해줘야 될 것이고요. 그죠? 그 개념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콘센트는 접지극이 없는 것을 씁니까? 아니죠. 접지극이 있는 것을 써야 돼요. 정답은 일 번이에요. 습기가 많은 장소에 시설하는 콘센트는 방습장치 당연히 해줘야 되는 것이고요. 그다음 콘센트를 시설하는 경우에는 절연 변압기로 보호된 전로에 접속한다. 왜냐, 욕실이기 때문에 물기가 많기 때문에 접지를 하지 않은 절연 변압기를 사용하는 게 보다 더 안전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콘센트를 시설하는 경우 인체감전 보호용 누전 차단기로 보호된다. 그렇죠? 근데 욕실이니까 물기가 많으니까 정격감도 전류는 삼십 밀리암페어가 아니라 십오 밀리암페어로 설정하고 동작 시간은 똑같이 영 점 영삼 초, 무조건 전류 동작형밖에 없는 거. 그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구십팔 번의 정답은 몇 번이요? 일 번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죠. 다음 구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압 가공 전선로의 가공지선에 나경동선을 사용하려면 지름 몇 미리 이상의 것을 사용해야 되느냐? 가공지선, 낙뢰로부터 전선로를 보호하기 위해 또는 전기시설물을 보호하기 위해 설치하는 형태죠. 그때 고압이면 사 밀리미터, 특고압이면 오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럼 저압이면 저압은 따로 규정에 없어요. 그래서 고압 가공 전선로니까 몇 밀리? 사 밀리미터 이상짜리면 되겠죠. 그래서 구십구 번의 정답은 삼 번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 번 문제입니다. 어, 변전소 주요 변압기의 계측 장치를 시설하여 측정하여야 하는 것이 아닌 것은, 이제 항상 강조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전기시설물의 어떤 상태를 계속 파악을 해줘야 되죠. 문제가 있으면 빨리 가서 고친다든지 교체를 한다든지 해줘야 됩니다. 그랬을 때 항상 전류, 전압, 전력, 온도 네 가지는 필수 측정 요소다. 주파수나 역률은 예외예요. 따라서 전압, 전력, 전류 다 측정 요소죠. 역률은 아니다. 이거 자주 언급되니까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백 번 문제까지 해서 이제 문제풀이는 다 진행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번 회차 정도면 한 열네, 다섯 개 정도는 맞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형태예요. 법이 개정된 다음에 지금 새로운 문제가 자꾸 추가되는 형태고, 그 다음에 문제 난이도가 상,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들이 좀 감안하셔가지고 어, 너무 고득점보다는 맞을 수 있는 점수로 목표를 잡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수고 많으셨습니다.